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저희 밭에도 대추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. 어, 물론 아직은 상태 좋지요. 요런 색의 꽃이 정상입니다. 요게 좀 허옇다든가 뭐 꺼뭇꺼뭇하든가 그러면 이상이 있는 거거든요. 근데 뭐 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당연히 깨끗해야 되겠죠. 어, 여기도 몇 송이 폈는데, 이 꽃을 보면서 일단 혹시 모르시는 분들, 저도 착각을 했었던 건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어, 저는 그전에는 이해를 하기를 이렇게 묵은 가지에서 나오는 잎줄기에서는 무조건 일 차가 달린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일 차, 이 차. 어, 그리고 이제 이런 신초에서는 삼 차가 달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, 어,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. 어, 물론 이렇게 묵은 가지에서 이렇게 꽃 피는 거, 지금 현재 꽃 피는 거 일 차에 달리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이 위로 올라갈수록 아직 꽃이 피지 않은 거, 몽울이 있는데 아직 벌어지지 않은 거, 서서히 이렇게 피어 올라가면서 달리는 시기도 이 밑에부터 이렇게 달려 올라간다고 보면 되, 되겠죠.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이, 어, 묵은 가지줄기에서 나오는, 나온 잎줄기에서는 일 차, 이 차 뭐 이런 식으로 달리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여-, 이 묵은 가지 전체 달리는 게 일 차에 달리고, 요런 게 이 차에 달리고 뭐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, 어, 똑같은 묵은 가지에서 나오는 잎줄기 중에서도 요렇게 핀 거는 지금 달리고요. 서서 이제 빨리 달리기 시작하고 위로 올라갈수록 더 자라니까, 더 자라니까 요거 약간 늦게 피고 늦게 달리겠죠. 그래서 일 차, 이 차 이런 개념. 그리고 이런 신초에서도, 어, 지금 잎줄기 이렇게 나왔잖아요. 요런 데도 꽃망울이 맺히기 시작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 밑에 부분에는 일찍 달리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요런 건 한 이 차, 그 다음에 삼 차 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근데 기왕에 꽃을, 꽃을 봤으니까, 어, 꽃의 이상으로 인해서 대추가 안 달리는 경우 몇 가지만 말씀드려 볼게요. 어, 이렇게 정상적인 경우는 잘 달리겠죠. 그리고 와서 벌이 와서 이렇게 수정을 해주면 그게 더, 어, 잘 결실되고 조기 착과가 되겠죠. 근데 이건 이제 자가 수정이 되니까 굳이 벌이나 나비가 안 와도 달리긴 달려요. 아, 근데 이제 그렇게 벌이나 나비가 수정시켜준, 나비는 아마 대추에는 잘 안 올 거예요. 벌이 수정시켜준 그게 더 튼튼해가지고, 어, 자동으로 저기 수정된 그런 거, 자가 수정된 그런 거에 비해서는 더 튼튼해서 자가 수정된 애들을 떨구는 그런 현상이 있죠. 어, 그건 그렇고, 어, 탄저병이 걸리면 안 달려요.
어, 비 맞으면 탄저병 걸리기 쉽습니다. 그리고 잿빛곰팡이병 걸리면은 안 달려요. 어, 그리고 총채벌레가 이렇게 육안으로 잘 안 보이는데 요 속에서 싹 기어다니는데 총채벌레가 암수술을 가해를 한다죠. 그러니까 총채벌레 때문에 또 안 달려요. 대체적으로 이제 그 세 가지 정도 있고, 가뭄이 심해도 안 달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전에 제가 이제 그 꽃이 피고 막 그럴 무렵에 물을 며칠 고장이 나서 안 줬나, 어디 갔다 오느라 안 줬나, 대추가 막 그냥 꽃이 그냥 떨어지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요 정도 꽃이 보일 때, 어, 아니면 조금 더 일찍 예방적 차원에서 탄저병약, 잿빛곰팡이병약, 총채벌레 약, 어, 필히 해 주셔야 될 거예요. 예, 거기다가 이제 그, 그 전에 이제 그 짝꿍이라는 그 벌 유인제 그게 있어서 효과를 좀 봤는데, 지금은 그거를 어디서 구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, 그 비-, 비슷한 벌 유인제, 아, 그런 거 해서 수정 뭐 유도제 있는데 그런 건 잘 모르겠고요. 하여간 그거를 잘 지켜주셔야, 아, 될 거예요. 그냥 뭐 자연 상태로 그냥 내버려 뒀다가는 올해도 머리 잘 된다는 보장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미 냉해를 많이 봐서, 어, 나중에 잎줄이 이렇게 나와도 안 달리는 애들도 많을 거고요. 어, 하여간 지금 그 꽃에 관한 그런 지금 말씀드린 그 사항 잘 지켜주셔가지고 예방적 차원에서, 어, 방제를 해 주시고서, 어, 다음 단계까지 잘 무사히 넘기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